안녕하세요. 비트에이 코믹 타악극 상상 공연에 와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상에서 삐그덕거리면서도 연주에는 하나로 미쳐있는 비트에이 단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친구들일까요? 권위적이고 싶고 인정받고 싶지만 우유부단하고 결정력이 부족하여 답답한 나 대빵 팀장. 오로지 악기와 연습에만 관심이 있어서 다른 사람에겐 무관심하고 때론 멍한 맹연습 단원. 시도 때도 없이 먹을 것을 찾지만 다행히 연주를 열심히 하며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열정적인 연주를 하는 배고파 단원. 자신을 너무나 사랑하여 공주병, 왕자병 이 두 가지를 한 몸에 가지고 몸에 소름을 돋게 하는 도나와 단원. 그리고 도대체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도통 얼굴을 볼 수 없는 더 대빵 단장까지. 여러분은 이제 이들 비트에이 식구들의 바쁜 하루를 함께 하실 거랍니다. 아침부터 단장의 지시로 작품도 만들고 연습하고 오후엔 영화 촬영 현장 출연과 시상식 오프닝 공연 출연에 이어 저녁에 코믹 타악극 상상 공연까지. 자, 과연 비트에이 단원들은 오늘도 무사히 일정을 잘 마칠 수 있을까요? 힘찬 박수 소리와 뜨거운 함성으로 응원하며 지켜보죠. 아, 이제 비트에이 단원들이 출근을 하나 봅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들의 일상 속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자, 박수! 아, 시선이 아주 작은데요. 다시 한번 더 힘찬 박수와 함성 시작!
빰빰빠밤빰빠밤빠밤빠밤 빰빠빰빠밤빠밤 빰빰빰빠밤 빰빰빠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빠바빠바빠바. 아.
빰빰빰빰빰빰. 아, 빰빰빰빰빰 빠바빠바빠바빠 빰빰빰빰 빠빠바빠바빠 빰빰빰빰빰빰. 아, 빰빰빰. 아, 아이고, 아이고. 자, 어? 오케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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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거울이 왜 이렇게 더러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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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어? 아, 이, 아이씨, 물청소해야겠는데?
나는 너무 예뻐. 나는 정말 이쁘다. 좋은 아침.
아.
음, 음, 어, 와, 너 정말 예뻐. 너 왜 이렇게 예뻐? 그치? 진짜 예쁘지? 어? 어? 어?
야!
잘 잤니? 또 연습하다 여기서 잤어? 어, 진짜? 어, 멋있다.
야! 청소해.
Good morning 여러분.
어, 소세지다.
맛있겠다.
나 소세지 하나만, 하나만 주면 안 돼?
안 돼. 저리 가.
그러면 그 햄버거, 햄버거 한 입만 먹을게.
저리 가. 안 돼! 청소나 해 빨리 가서.
아, 돼지야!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맛있겠다.
쟤.
아이씨. 야!
연습하죠.
오케이.